제 아내가 스위스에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움직이기 힘든 아내를 위해 요리라는 그런 날 있잖아요. 주말이고 아침이 화창하고 뭔가 브런치 각이다 하는 날. 아내를 위해 간단하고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오늘 밥상은 8,000원 브런치입니다. 이마트에 파는 모닝 샐러드를 잘 씻어 준비합니다. 계란 4개를 넓은 그릇에 깨주고 소금 약간, 설탕 반스푼 정도 넣어 잘 풀어줍니다. 다음은 소세지 8개 정도 칼집을 내어 준비합니다. 식빵 4개 준비. 계란물 묻혀주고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 약불에 구워줍니다. 한쪽 면 1분씩 구워주면 브런치 토스트 완성! 소세지 투어! 달달달 볶아주고 칼집 틈이 열려 노릇노릇해지면 소세지 완성! 이제 하드코어 오믈렛입니다. 계란 3개와 소금 간 살짝 해주고 부드럽게 우유를 살짝 추가합니다. 중불에 기름 넉넉하게 둘러주고 오믈렛 만들기 들어갑니다. 계란물을 살살살 휘리릭 저어주다 보면 계란이 몽글몽글해집니다. 이제 제일 어려운 모양 만들기. 나름 섬세한 오믈렛 완성! 브런치의 핵심은 플레이팅입니다. 음식이 이쁘면 맛도 좋게 느껴지듯이 인스타 각인데? 하는 그런 느낌 충만하게 준비한 재료들을 예쁘게 담아냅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리코타 치즈 한 스푼 추가! 이제 마지막 섬세한 아, 하나 더 준비한 게 있어 다행입니다. 브런치는 플레이팅이 생명이거든요. 무조건 안전하게. 행복한 주말, 늦은 아침, 아내에게 사랑받는 쉽고 저렴한 8,000원 브런치 완성!
비주얼 뭐야? 대박, 뭐부터 먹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렌치 토스트.
프랑크 소세지, 프렌치 토스트, 리코타 with 샐러드, 오믈렛입니다.
완전 유럽살이 할 때 조식 그 자체다. 추억의 맛. 맛있어.